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케이비엘 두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케이비엘 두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십칠 승 팔 패의 안양 케이지씨 대 십 승 십오 패의 원주디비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인삼은 캐롯의 극적인 재역전승을 거두고 이 위권 팀들과의 간격을 유지했다. 스펠맨이 컨디션 난조로 인해 십 분 출전에 그쳤는데 오세근과 변준형이 주전 구간을 잘 이끌었고 멀로의 수비적 헌신도 있었다. 무엇보다 박지훈이 세 점 차로 뒤진 상황에서 십팔 초 동안 세 점포 한 방과 버저비터 결승 득점을 터뜨리며 승리를 이끌었다. 그간 기복 있는 플레이를 했던 박지훈인데 앞으로 반등을 기대할 만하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디비는 케이티 원정에서 완패하고 인삼을 만난다. 그리고 그 경기에서는 패배보다 더 뼈아픈 점이 나왔는데 팀의 에이스인 두경민이 발목 부상을 당하며 앞으로 삼 주 정도를 결장해야 한다. 강상재가 이미 부상으로 빠져있는 데다 두경민마저 빠지기에 당분간 국내 선수의 득점은 김종규와 최승욱 등이 이끌어야 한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인삼의 승리를 본다. 삼 라운드 들어 스펠맨이 부진한 건 사실이지만 팀플레이에 능한 베테랑 멀로가 언제든 제 역할을 하며 오세근을 지원할 수 있다. 디비는 알바노와 에르난데스가 동시에 뛰는 상황에서 수비력 문제가 있는데 두경민의 공백으로 인해 공격 상황에서도 고전이 예상된다. 디비의 저득점 속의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안양 케이지씨, 승, 핸디캡, 안양 케이지씨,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십이 승 십삼 패의 전주 케이씨씨 대 십 승 십오 패의 한국가스공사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케이씨씨는 무서운 기세로 선두에 도전하던 엘지를 원정에서 완파했다. 감기 기운으로 몸 상태가 좋지 못했기에 벤치에서 출격했고 이십사 분 정도를 소화한 허웅이 이십삼 득점을 높은 효율로 뽑아냈고 라건아가 십팔 리바운드로 골밑을 장악했다. 시즌 초반 부진 속에 고전했는데 서서히 강팀다운 위용을 드러내고 있다. 벤치 에이스 역할을 해줘야 하는 김지완이 완벽히 부활하며 정창영의 부담을 덜어준 것도 팀에게는 큰 힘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가스공사는 모비스 원정에서 전반 열두 점의 리드를 지켜내지 못하며 역전패했다. 친정팀 상대로 늘 강점을 보이는 이대성이 이십칠 득점을 기록하며 맹활약했고 할로웨이가 열여섯 점 십팔 리바운드로 더블더블에 성공했지만 이대헌과 전현우 등이 부진했다. 그로 인해 오 연패 부진에 빠지며 시즌 중 가장 큰 위기를 맞은 것으로 보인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케이씨씨의 승리를 본다. 이승현이 체력적 부담에 고전하던 홈팀이지만 김상규가 십 분 정도를 소화하는 최근이기에 클러치에서 이승현이 체력 부담에 시달리지 않아도 된다. 또 할로웨이가 좋은 선수긴 하지만 라건아는 매치업 상대에게 없는 외곽까지 보유했기에 우위를 기대할 만하다. 허웅과 김지완 쌍포가 경기 내내 상대를 폭격할 케이씨씨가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케이씨씨의 템포 푸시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전주 케이씨씨, 승, 핸디캡, 전주 케이씨씨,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V리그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V리그 총 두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십사 승 이 패의 대한항공 대 사 승 십삼 패의 삼성화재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대한항공은 세 시즌 연속 통합 우승을 향한 힘찬 질주를 이어가고 있다. 챔프전에서 만날 가능성이 높은 현캐 상대로 시즌 전승을 완벽하게 따내며 이 위권과의 승점 차를 크게 벌렸다. 직전 경기에서는 우리카드 상대로 승점 세 점 경기를 했는데 링컨이 칠십 퍼센트 넘는 성공률로 이십육 득점을 뽑아냈고 김규민과 김민재 등 중앙의 지원도 확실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삼성화재는 오케이를 잡으며 최하위 탈출에 시동을 걸었다. 화요일 경기에서 한전의 승점 삼 점을 가져간 케이비의 승점 한 점이 뒤져 있긴 하지만 연승을 하면 오 위 추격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크바이리는 직전 경기에서 블로킹과 서브 득점을 모두 성공하며 서른 점 가까이 올렸고 김정호가 이 옵션 역할을 해주며 국내 선수진의 득점도 나오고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한항공의 승리를 본다. 삼성화재는 이호건의 안정적인 토스 속에 팀의 공격 성공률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 하현용과 김준우 등 중앙 미들블로커들이 미끼 역할도 잘하고 있다. 그러나 대한항공과는 전력차가 크다. 특히 링컨과 정지석 등 강서브를 구사하는 선수들이 많은 홈팀이기에 삼성의 아킬레스건인 리시브 불안을 경기 내내 공략할 수 있다. 대한항공의 완승 속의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대한항공, 승, 핸디캡, 대한항공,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 십오 승 일 패의 현대건설 대 십삼 승 사 패의 흥국생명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현대건설은 직전 경기에서 인삼의 풀세트 끝에 패하며 시즌 첫 패를 기록했다. 허리 부상으로 인해 시술을 받은 야스민이 삼 주 정도 결장이 확정됐고 이다현도 두 경기 연속 빠졌는데 주축 선수들의 공백을 느껴야 했다. 그래도 양효진과 황민경이 중심을 잘 잡아주는 데다 정지윤과 황연주 등이 좌우에서 안정적으로 득점을 만들고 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흥국생명은 이 경기에서 승점 삼 점 경기를 하면 현대건설과 리그 공동 일 위에 오르는 데다 상대전 첫 승을 가져갈 수 있다. 때문에 전력을 다해 경기에 임해야 한다. 최근 지에스의 다음 시즌 드래프트 일 라운드 지명권을 주며 이원정을 영입했는데 김다솔과 충분히 주전 경쟁을 할 수 있는 선수로 세터 전력이 약한 팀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흥국생명의 승리를 본다. 불패의 이미지가 강한 현대건설의 홈경기지만 이 경기는 상황이 다르다. 특히 야스민의 이탈로 인해 확실한 득점원을 잃은 현건이기에 김연경과 옐레나 쌍포를 감당하기 어렵다. 고예림과 정지윤, 정시영 등 다양한 아웃사이드 히터를 기용하며 양효진의 부담을 덜어주려 할 강성형 감독이지만 연패를 막아내긴 어려울 것이다. 흥국생명의 완승 속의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흥국생명, 승, 핸디캡, 흥국생명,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모든 스포츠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경기 일정과 경기 분석 프리뷰 및 추천 배팅으로 만나겠습니다. 이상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이었습니다.